에베소서는 몇 장까지 이루어졌습니까? 6장까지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6장 가운데에서 1장부터 3장까지가 전반부고 그 다음에 4장부터 6장까지가 후반부입니다. 그래서 이 전반부에서 우리가 마지막 어떤 내용으로 마무리를 했습니까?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것에 더욱 넘치도록 능하게 하실 이에게, 그리고 교회에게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그의 영광이 영원토록 있을 것을 찬양하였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3장의 마무리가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4장이 시작을 합니다. 4장을 시작하면서 뭐라고 시작하냐면 그러므로 너희에게 권하노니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러므로 너희에게 권한다. 이 표현은 이 에베소서 4장뿐만 아니라 로마서 12장 1절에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이렇게 말하죠. 그 다음에 데살로니가전서 4장 1절에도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끝으로 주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구하고 권면하노니 이렇게 말합니다. 이렇게 마찬가지로 데살로니가 4장도 후반부, 그 다음에 로마서 12장 1절부터도 후반부, 그러니까 전반부가 끝나고 난 후반부에 이렇게 시작하는 이유가 뭔가 하면 앞의 내용 1장부터 3장까지의 모든 내용을 통하여 너희에게 권하노니 이런 것입니다. 그 앞에 많은 내용들이 있었지 않았습니까? 1장부터 3장까지의 에베소 우리가 1장부터 3장까지를 읽으면서 함께 나누면서 많은 내용들이 있었지 않았습니까? 그 내용들은 대체적으로 에베소 성도들이 어떠한 정체성을 갖게 되었는지에 대한 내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어떤 존재가 되었는가. 그래서 그리스도 예수의 피로 하나님과 가깝게 되었다 이렇게 설명했고요. 이방인과 유대인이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하나의 새로운 인격체가 되었다. 그리고 그들은 새로운 언약의 성전이 되어서 그리스도 안에 서로 연결하여 지어져 가고 있다. 허물과 죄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다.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셨다. 악한 것으로부터 구원하셨다. 그들의 정체성입니다. 그들의 정체성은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워진 존재입니다. 우리가 고린도 후서에 표현한 대로라면 새로운 피조물이 된 것입니다. 새로운 정체성을 갖게 되고 새로운 피조물이 된 그들은 그 새로운 정체성에 맞는 행동과 행위로서 나타나야 됩니다. 바울의 생각은 이랬던 것 같습니다. 먼저 정체성의 변화가 일어나면 그 정체성의 변화가 일어난 것 때문에 일어나게 될 행위와 행동이 있다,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변화된 존재라야 변화된 행동이 그 자체로부터 수반되어 나타나게 되는 것인데, 그리스도 안의 새로운 정체성은 선한 행위를 만들어낼 것이다 라고 하는 것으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잘 알고 있었잖아요. 에베소 성도들은 옛날에 뭐라고 불렸어요? 이방인이라고 불렸었어요. 그들은 이방인이라고 불렸었습니다. 유대인들은 유대인이라고 불렸었어요. 그러나 지금 뭐라고 불립니까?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인이라고 새롭게 불려진 사람들입니다. 자, 이렇게 새롭게 정체성을 갖게 되었을 때 사도 바울은 명령하지 않고 권하고 있어요. 이 권한다는 말이 어떤 겁니까? 이런 거죠. 당신의 이 존재에 맞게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당신을 만들어내신 것 같이 당신도 이렇게 살아가기를 나는 권합니다. 이런 거죠. 이전에 유민이가 초등학교에 입학을 해서 어떻게 학교에서 생활하는가 궁금해서 이제 가봤어요. 조용히 학교 뒷 문에서 이제 그 유리창에서 이렇게 봤더니 먼저 들어온 게 뭐냐면 애들이 이제 뭐 유치원 졸업한 애들이 뭐 얼마나 산만하고 떠들겠어요. 근데 선생님이 히스테리가 많으신 분이더라고요. 여자분이신데 짜증이 많아. 짜증이 많고 조용하라고 말하는데도 얼마나 앙칼지게 말씀하시는지 애들이 굉장히 충격받겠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분이 이제 갑상선 수술을 하고 그것 때문에 이제 몸이 견디질 못하니까 그러니까 자기도 모르게 이렇게 짜증이 섞여서 나오는 것 같았어요. 나중에 보니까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유민이한테 가서 그랬어요. 유민아, 너는 이제 유치원 이제 졸업을 하고 초등학교 학생이 됐어. 근데 유치원 학교에 가보니까 되게 분위기가 다르지? 이제 학교에 가면 선생님이 하시는 말씀 잘 들었다가 이제 그거를 그대로 해야 되기도 하고, 그리고 선생님 말씀 안 들으면 혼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이제 네 스스로 하는 일을 잘해야 돼 라고 이야기를 했죠. 근데 만약에 이제 우리가 애들이 이제 군대 가는 애들처럼 그렇게 막 명령하듯이, 야, 하라면 하는 거야? 선생님 말씀 잘 들어? 만약에 유민이한테 이렇게 했다고 하면 어떻게, 그렇지 않아도 지금 새로운 곳에 가서 충격적인데 새로운 선생님을 만나서 선생님의 이런저런 말을 들으면서 충격적으로 바꿔왔는데 거기다 대고 너 선생님 말씀 잘 들어! 그래서 막 명령을 하듯이 막 이렇게 얘기를 하면 그것을 어떻게 받아들일 수 있겠습니까?
바울의 권면은 바로 에베소 교회 성도들이 새로운 정체성을 가졌으니, 새로운 그리스도인이 되었으니 거기에 합당하게 적응하여 살아가도록 그들에게 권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마치 유치원을 졸업한 어린이에게, 이제 초등학교를 들어갈 아이에게 그 초등학교의 생활적 규칙을 말해주듯이 말이죠. 그래서 이 첫 번째의 바울의 권면 속에서는 느낌이 어떤 거냐면 정말 사랑하고 있다. 주님의 사랑으로 에베소 성도를 사랑하고 있는 바울의 마음으로 그들에게 권면해주고 있는 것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에베소 4장 1절 말씀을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어주세요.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라. 이 사도 바울은 여러 차례 이런 표현을 쓰고 있어요. 데살로니가전서 2장 12절에 봐도 이는 너희를 부르사 자기 나라와 <clears throat> 영광에 이르게 하시는 하나님께 합당히 행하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부르셨으니 너희는 합당하게 행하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사실 이 에베소 4장 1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이런 거죠. 너희를 권하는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이렇게 돼 있어요. 부르심 받은 일에 합당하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 실제적으로 여기에서 강조되고 있는 것은 뭐냐? 부르심이에요. 이 히브리어나 이 헬라어에서의 강조는 어떤 방식으로 많이 하냐면 문법적으로 뒤틀어서, 그러니까 문법을 파괴시켜가지고 강조할 때도 있지만 상당히 많은 부분에서는 어떻게 강조를 하냐면 똑같은 단어를 반복적으로 사용해서 한 문장 안에서 한 문장에서 똑같은 단어를 반복해서 그 내용을 굉장히 강조하는 거예요. 예를 들자면 우리가 한국말로 한다면 강하고 강하다 이렇게 표현한다 그러면 그냥 강하고 강하구나 우리는 이렇게 이해하지만 히브리 사람들은 강하고 강하다 이렇게 써 있으면 정말 어마어마하게 강하다 이렇게 이해를 해요. 마찬가지로 여기에서도 본문에 뭐라고 되냐면 너희가 부름받은 부름으로 이렇게 해석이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부름을 받은 것은 우리가 부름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에 대한 부름으로 이렇게 두 번을 똑같은 단어를 사용해서 강조적으로 표현. 뭘 강조하는 거예요? 너희가 부름이 없었다면, 너희가 부름이 없었다면, 하나님 너희를 부르시지 않았다면 너희들이 거기에 합당한 행동을 할 수 없다. 즉 그 말을 하려는 것입니다.
여러분, 부르심은 하나님의 초대이고 또한 그리스도와 함께 관계에 들어가도록, 하나님과 맺은 그 관계에 들어가도록, 예수 그리스도와 머리 되시고 몸 된 것으로 관계에 들어가도록 우리를 부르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에 이사야서 51장 2절에 보면 아브라함이 혼자 있을 때에 내가 그를 부르고 그에게 복을 주어 창성하게 하였느니라. 혼자 있을 때 그를 불러서 내가 그에게 복을 주고 창성하게 했다. 이렇게 표현하고요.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부를 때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스라엘 부를 때 48장 15절에도 나 곧 내가 말하였고 또 내가 그를 부르며 그를 인도하였나니 그 길이 형통하리라. 부르셨다는 거예요. 이스라엘을 부르셨다. 왜 부르셨습니까? 그들에게 형통하게 하려고 부르셨습니다. 아브라함을 왜 부르셨습니까? 그에게 복을 주어 창성하도록 부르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에베소 성도들을 왜 부르셨습니까? 에베소 성도들에게 부르신 것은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주시기 위해서 창세 전부터 그리스도 안에서 그들을 택하셨다고 4절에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왜 그들을 부르셨습니까? 하늘에 속한 그 신령한 복을 에베소 성도들에게 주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부르셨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왜 부르셨습니까? 에베소 성도들에게 동일한 말씀이 들려지기를 소원합니다. 하늘에 속한 그 신령한 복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서 우리가 알지 못하던 그때부터, 우리가 이 땅의 존재로 나타나기 전부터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택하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부르심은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가까워지게 되는 관계이고, 그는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풍성한 축복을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풍성한 축복은 죄로부터 구속받는 것이며 그의 부활에 참여하는 것이며 하늘 보좌 우편에 함께 앉게 되는 것이며 새 생명을 입게 되는 것이며 하나님께 가까이 가게 되는 것이며 함께 구속받게 되는 것이며 함께 한 몸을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에베소 성도들에게 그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이라고 하는 이 내용을 계속적으로 그들에게 들려주었어요. 여러분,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믿는다는 거, 그 믿음으로 반응한다는 거, 그래서 하나님을 섬기며 순종하며 산다는 거, 사실은 이게요, 그분의 부르심이 없이는 불가능한 일이에요.
우리가 그저 우리의 충성스러움으로 충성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그분이 우리를 부르신 사실이 없으면 우리는 그 충성스러움으로 나아갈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은 너희가 그 부르심을 받은 것에 대한 부르심에 합당하도록 이라는 표현을 쓰고 있는 거예요. 이 합당하다는 말은 뭐냐면 조화롭다, 어울리다 이런 뜻이에요. 우리가 나무를 이렇게 심잖아요. 새로 이렇게 나무를 심어놓으면 나무가 바람에 이렇게 쓰러지고 넘어질 수 있으니까 거기다가 뭘 버텨놓죠? 나무를 이렇게 지지대를 해놓아서 버팀목을 해놓지 않습니까? 이게 바로 조화로운 거예요. 어울리는 거예요. 그 나무와 나무가 가지고 있는 나무가 쓰러지지 않도록 서로 이렇게 버텨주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런 부르심을 주셨다면 우리는 나도 스스로 자발적으로 그분께 어떠한 행동으로 나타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헌금을 봐도 헌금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헌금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라고 할 때 두 가지 표현이 중요하죠. 스스로 낸다. 스스로 내는 것이다. 그리고 두 번째 뭐냐? 즐겁게 해야 된다. 그러니까 이 마음은요, 우리가 결심해서 될 수 있는 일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렇게 부르신 바가 있어야, 우리를 그렇게 사랑해 주신 것을 경험한 바가 있어야 나도 모르는 사이에 그분에게 내는 것이 즐겁게 되고 나도 모르게 내 주머니를 열어서 하나님께 드리게 되는 거예요. 그거는 억지로 누구에게 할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교회에서도 억지로 헌금하게 하는 일 안 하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 받은 사랑만큼, 하나님께 부르신 만큼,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베푸시고 하늘의 신령한 복을 여러분에게 누리게 하신 만큼 나는 하나님께 나도 모르는 사이에 저절로 반응하고 드려지는 모습으로 나타나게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부르심에 어울려야 합니다. 부르심에 어울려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야고보서 4장 4절에 있는 것처럼 간음하는 여인아 라고 말하면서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과 원수됨을 알지 못하느냐, 그런 거죠. 하나님이 부르셨는데 하나님과 벗되지 아니하고 세상과 벗되 살아가는 자가 어떻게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이게 어울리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에는 왜 부르시겠습니까? 하나님이 가지고 있는 계획, 하나님 가지신 그 뜻을 이루도록 우리를 부르시는 거예요. 그렇죠. 이사야에게 그런 말을 하잖아요. 내가 너를 창조한 것은, 내가 너를 지은 것은 내가 너를 통하여 찬양을 받기 위함이라. 그렇잖아요.
우리가 소요리 문답에서 제1문, 우리를 인간의 제1된 목적이 뭡니까? 라고 뭐라고 말해야 돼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부르실 때에는 그 부르심에 합당한 그 부르심의 이유가 있는 것이에요. 이게 기독교거든요. 그러나 이방 종교들, 이교도들은 절대 이런 마음이 아니에요. 어떤 마음일까요? 자신의 뜻과 자신의 무엇인가를 이루기 위해서 신을 부르게 돼 있죠. 신을 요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를 교회로 부르신 것은 개인적으로 부르시고, 이 교회라고 하는 것은 에클레시아잖아요. 이 교회라고 하는 건 뭐냐면 하나님께서 부르신 자들의 모임이라는 거예요. 부르신 자들. 하나님께서 부르신 자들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 위해서 모여져 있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오늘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하나님께서 모으셨어요. 부르셨어요. 그 부르심은 오늘 이 자리에 우리가 앉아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으로 합당하게 나타나야 되는 것이고, 그렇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오늘 교회를 통하여 너희가 구한 것보다, 너희가 생각한 것보다 더 넘치도록 교회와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서 주시겠다라고 하시는 그 약속을 우리가 생각하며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것이죠. 여러분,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의 목적과 계획을 우리들이 잘 깨닫지 못할 때가 너무 많은 것 같아요. 하나님 왜 우리를 부르셨는가? 여러분 어떻게 다 알고 계십니까? 하나님 여러분들 왜 부르셨는지 이해하고 계십니까? 그러다 보니까 우리에게 어떤 일들이 자꾸 사건이 일어나는 거예요. 자꾸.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 왜 부르셨는지를 이해하도록 하기 위해서 자꾸 사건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예를 들자면 야곱이 베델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드리고, 그 다음에는 돌아오는 길에 내가 하나님이 나에게 하시는 걸 다 이루신다면 내가 베델에 와서 하나님의 집이 되게 하겠습니다 라고 하고서 떠났거든요. 그런데 하란에서 돌아올 때 그는 베델로 오지 않아요. 하나님이 부르신 목적 가운데 하나는 뭐냐면 베델이 베델이 되게 하는 거예요. 베델이 하나님의 집이 되게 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부르신 목적이거든요. 그런데 그가 베델로 와야 되는데 베델로 오질 않아. 그러니까 그가 어디에 머물러? 세겜에 머무르죠. 만약에 세겜에 머물러서 너무 좋았다, 너무 괜찮다, 아 살만하다, 야 여기 풍요로운데 만약에 그러고 있었다 그러면 세겜에서 떠날 줄 모르고 베델에 오지 않았을 거예요. 그런데 세겜에서 사건이 일어나죠. 그 사건은 뭐예요? 딸 디나가 강간을 당하고, 그리고 화가 나서 복수를 하죠. 세겜 사람들의 할례를 행하고 바로 죽여버리죠. 그래서 주변 나라로부터 그 사건이 밝혀지고 나고 그 사람들로부터 뒤쫓김을 당하게 되면서 그들이 어디로 쫓아 도망가게 되죠? 베델로 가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 사건이 왜 일어났는지 몰라요. 그러나 어느 순간에 알게 되죠. 하나님의 부르심에 합당하도록 그 자리로 이끌어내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기 위해서 그 사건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게 되죠. 여러분, 우리가 요셉이라는 사람도 그러죠. 요셉이 얼마나 형제들에게 팔려서 왔을 때, 애굽으로 왔을 때 얼마나 마음이 묘았겠습니까? 얼마나 하나님이 원망스럽겠습니까? 하나님 나를 어떻게 하신다면서요? 내게 보여준 꿈들은 다 거짓입니까? 그래서 열심히 그는 어떻게 살았지만 또 오해받고 감옥에 갇히고 이런 일들을 계속 겪어내면서 그 사건들 속에서 그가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되죠. 하나님 나를 이렇게 부르셨구나. 그때 형들이 와서 두려워서 요셉 앞에 무릎 꿇고 있을 때 뭐라고 그래요, 요셉이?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당신들이 나를 보낸 게 아니고 하나님이 나를 여기에 보냈습니다. 당신들을 구원하도록 하나님이 나를 이곳에 보내셨습니다. 사건들은 말이죠, 하나님이 나를 왜 부르셨는지를 더욱 깊이 이해하게 하는 중요한 일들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래서 자연스럽게 만들어가는 거예요. 뭐 하도록? 하나님의 뜻에 뭐 하도록? 순종하도록. 하나님의 뜻에 뭐 하도록? 합당해져 가도록 우리를 계속적으로 그렇게 이끌어 가시는 거예요. 우리에게서 부모로부터 받은 사랑이 크다면 어찌 부모에게 불효할 수 있겠습니까? 그 받은 사랑을 깊이 깨닫는다면 어떻게 불효함으로 반응할 수 있겠습니까? 그 사랑 가운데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지고 말이죠. 모든 성도와 함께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닫게 된다면 우리가 어찌하여 우리가 하나님의 뜻으로 반응할 수 없을까요? 여러분, 자연스러워지는 것입니다. 강요가 아닙니다. 이것은. 그 받은 것 때문에, 부르신 것 때문에 자연스럽게 합당하게 어울리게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죠? 잘 모르시더라고요. 내가 잘 아시죠? 그러고서 1부, 2부도 얘기를 했는데 잘 모르시더라고요. 장안몽이라고 아세요? 1925년도의 영화인데 아마 그 나오는 주인공을 아실 거예요. 이수일과 심순애, 김중배. 이걸 안다면 여러분 옛날 사람이에요.
이 이수일과 심순애 정말 사랑하는 사람인데 갑자기 중간에 끼어든 사람이 있죠. 김중배. 김중배가 뭘 가지고 나타났죠? 다이아몬드. 역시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를 다 돌리면서 어때 이거? 그러니까 거기에 그냥 심순애가 홀딱 빠져버리잖아요. 그래서 이수일이 뭐라고 말해요? 김중배의 그 다이아몬드가 그렇게 좋았단 말이냐, 이러는 거죠. 그래서 이수일이 어떻게 되죠? 이를 갈면서 가서 고리대금 업자를 하면서 돈을 악착같이 벌게 되지 않습니까? 근데 제가 묻겠습니다. 김중배가 이 다이아몬드로 그 심순애의 사랑을 산 겁니까? 그게 사집니까? 사랑이? 사랑하는 척은 해줄 수 있어도 진짜 사랑이겠습니까? 억지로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억지로, 그 다이아몬드 때문에 억지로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런 방식으로 우리를 만들어 가시는 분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아시기 바랍니다. 합당하게 행하는 것. 여러분, 합당하게 행하다는 것에 우린 주목하셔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랬더니 창조하셨더니 자, 빛이 있으라. 그랬더니 빛이 있어요. 궁창이 있으라. 궁창이 있어요. 그랬더니 우리 하나님께서 그 다음에 뭐라고 말씀하시죠? 보시기에 좋았더라. 그렇게 말씀하시죠. 하나님이 말씀하신 거에 합당하게 생겨지는 것을 보고 하나님은 나이스 그러셨단 말이에요. 그게 뭐냐면 조화롭다 이런 말이에요. 그 말씀과 너무 조화롭게 나타난 현상. 다시 말해 하나님 우리를 부르셨다면 그 부르심에 합당하고 어울리게 뭔가가 나타나야 되는 것이, 이것이 기본적인 것입니다. 근데 문제가 있죠. 이게 하루아침에 되는 것은 아닌 것 같아요. 하루아침에. 예를 들자면 우리가 어렸을 때, 여러분 다 어렸을 때 부모들이 있으셨죠? 다? 부모들이 있으셨죠? 부모님들이 얼마나 우리가 어렸을 때 뭐 이래라 저래라 얼마나 말을 많이 하셨어요. 근데 그때는 왜 이렇게 그 말이 듣기 싫든지 말이죠. 응? 아유, 그런 말 그만 좀 하세요. 내가 다 알아서 합니다. 어? 근데 내가 부모가 되고 나니까 내가 그 말을 하고 있더라고. <laughs> 참.
이게 뭔가 하면 그때는 몰랐는데 세월이 점점 지나면서 내가 부모도 되고 이래 보니까 그게 부모가 그 자식을 정말 사랑해서 했던 말이라는 것을 어느 순간에 알게 되고 나도 그 사랑으로 그 자녀에게 그렇게 말하고 있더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것을 깨닫고 이해하는 것까지가 이게 굉장히 시간이 걸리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를 부르심에 대하여 이해하고 깨닫게 되고 그 사랑이 얼마나 큰지를 알게 되기까지가 시간이 오래 걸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것이 깨닫게 되면 자발적으로 나도 모르게 그분에 대한 사랑, 그분에 대한 드림, 그분에 대한 헌신, 그분에 대한 다양한 선함으로 나타나게 될 수 있다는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여러분, 제가 목사가 된 지 벌써 10여 년의 세월이 지났네요. 근데 제가 이렇게 생각할 때, 아, 여전히 부족하다. 이 목사가 되어가고 있는 것 같다, 아직도. 전 여전히 그래서 되어가고 있는 존재다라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성도로서 여러분 어떻습니까? 다 됐다고 생각하십니까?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성도라고 불러주니까 성도인 것은 아닐까요? 우리가 그렇게 거룩합니까? 하나님 앞에 뭔가 다 구별되고 살아갈 만큼 완전한 거룩한 성도입니까? 아니죠. 근데 아마 우리도 그렇게 지어져 가고 있는 존재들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나를 목사로 부르고 여러분들을 성도로 부르고 우리를 다 그렇게 성도로 부른 자들로서 우리는 어느 시간 동안 이 시간들이 묵혀지고 또 그 가운데 삭혀지고 그 가운데 만들어져 가는 정말 맛깔난 음식이 되어가는 아주 깊은 절여진 음식처럼 우리는 어떤 시간적인 그런 것들이 우리에게 계속적으로 필요한 것 같아요. 마치 요한복음 6장 44절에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이끌지 아니하시면 아무도 내게 올 자가 없다 하셨던 것처럼 그분이 끊임없이 선지자들을 보내고 그의 종들을 보내고 심지어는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까지 보내고 그렇게 수없이 보내고 보내고 또 우리 이 나라의 선교사들을 보내고 수없이 많은 사람들을 보내서 그들을 불러내시기까지. 놀라운 것은 말이죠, 그 반응이 그냥 일어날 수 없는 거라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루디아를 만나게 되잖아요. 두아디라 성에서 루디아를 만나게 되잖아요. 그래서 그 여인들에게 말하죠. 내가 기도처가 있으면 좋겠다. 그때에 이 루디아가 이렇게 반응을 하죠. 하나님께서 그 마음의 문을 여셨어요. 그리고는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신지라 이렇게 말했어요. 부르심이 있을 때 놀라운 건 뭐냐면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열게 하셔야 거기에 반응이 나타났은 합당한 반응이 나타나게 된다는 사실이에요.
그 합당한 반응이 어떤 것이냐는 다음 주에 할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하셔야 됩니다. 하나님, 내가 할 수 있는 실력이 없습니다. 제 마음을 열어주십시오. 합당하게 반응할 수 있도록, 그 부르심에 반응할 수 있도록 저에게 은혜를 주십시오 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